안녕하세요. 한팔뚝입니다. 저는 지금 염전해변 쪽에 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염전해변. 왜 왔냐? 지난번 <laughs> 전어 영상 보시고 정확한 위치가 어떻게 되냐 문의하시는 분이 엄청 많으셨어요. 그래서 그 위치 좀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경기도에 사니까 내비게이션에 염전해변 땅 치면 요렇게 화장실 앞쪽에 안내해 줍니다. 내비게이션이 바로 앞이 백사장 있는 해변이죠. 염전해변. 그리고 바로 앞에 주차할 수 있고요. 그 주차해 놓고 바로 왔던 길 불과 50m만 백 하고 걸어가시면 요 옆에 있는 강이죠. 군선강입니다. 강릉 군선강, 염전해변하고 맞붙어 있는 군선강 따라서 50m만 백을 하시면 여기 차량들 많이 세워져 있네요. 저희 방갈로도 있고. 자, 보면 강릉에선 유명한 음식점이죠. 고향 횟집이 여기 있습니다. 아, 고향 횟집 간판 보이네. 여기는 항상 보면 어우, 사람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손님이 바글바글해요. 저는 안 먹어봤는데 그 맞은편에 이렇게 방갈로 시설되어 있죠. 요 방갈로 뒤편이 유명한 자리입니다. 요렇게 제방 밑에 보면 철구조물들이 이렇게 돼 있죠. 요 자리가 아침하고 저녁 때 전어들이 빠글빠글하게 <laughs> 모입니다. 뭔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전어밭으로 유명합니다. 지금은 저거는 여기 지금 12시쯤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은 가장 뜨거울 때니까 좀 피했다가 5시, 6시 해질녘이 되면 저도 그때 잡으러 오겠습니다. 뭐 그때 저 마주치는 분은 좀 아는 체 좀 해주시고요. 자, 요 위치 안내해 드리니까 다음번에 전어 잡고 싶은 분들은 요 위치 오셔갖고 전어 많이 잡으세요. 저는 이따가 전어 잡는 영상으로 뵐 거고요. 지금 길 안내하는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